천에 천을 겹쳐서 고정하는 바느질 방법입니다. 매듭을 지은 실을 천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천 가장자리 수직 방향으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실라인은 바늘땀 간격이 일정하도록 해줍니다. 굴곡이 생기는 부분도 바늘땀이 수직 방향이 되도록 바느질하면 라인이 예쁘게 나옵니다. 한 땀씩 바느질이 익숙해지면 뒤로 앞으로 꽂는 바느질을 한 번에 해주어도 됩니다. 두 땀을 한 번에 뜨면 바느질 라인이 비뚤어질 수 있지만 천을 고정하는 효과는 동일하며 바느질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매듭은 뒤로 실을 빼서 잘라줍니다. 뒷면을 보면 두 땀 바느질과 한 땀 바느질의 차이가 납니다. 아플리케로 파우치에 몬스터를 바느질한 모습입니다. 시작할 지점에서 매듭 지은 바늘을 천의 뒤에서 앞으로 꽂아 빼줍니다. 약 이에서 오 밀리미터 옆으로 이동하여 앞에서 뒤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다시 같은 간격으로 옆으로 이동하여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꽂아 빼줍니다. 한 땀씩 이동하면서 앞뒤로 계속 반복합니다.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는 바느질 방법으로 간격을 동일하게 해야 이쁘답니다. 앞뒤로 한 번씩 꽂아주는 두 땀 바느질을 앞에서 뒤로 한 번에 떠주는 한 땀 바느질로 하면 바느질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카드 지갑의 홈질한 예시입니다. 홈질은 천 고정의 효과도 있지만 선을 표현해서 장식해주는 효과도 큽니다. 시작하려는 지점보다 왼쪽으로 한 땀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시작 지점으로 가서 앞에서 뒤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두 땀 왼쪽으로 가서 앞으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한 땀 오른쪽으로 가서 앞에서 뒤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계속 반복합니다.
한 땀씩 하던 바느질을 두 땀을 한 번에 바느질 할 수도 있습니다. 홈질을 연속으로 두 번 해주면 박음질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박음질은 지퍼 박을 때 많이 사용되는 바느질 방법입니다. 펠트 가장자리 바느질에 많이 사용됩니다. 두 장의 펠트를 바느질할 때 시침핀이나 스테플러로 고정하면 편해집니다. 바느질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입니다. 중앙에서 뒤쪽으로 바늘을 빼고 앞에서 중앙으로 바늘을 꽂아 빼줍니다. 실을 당겨주고 다음 땀에서는 앞에서 뒤쪽으로 바늘을 빼서 앞장과 뒷장을 동시에 통과시킵니다. 계속해서 앞에서 뒤쪽으로 바늘을 빼서 앞장과 뒷장을 동시에 통과시킵니다. 왼손 중지로 실을 잡아주면 바느질이 편해집니다. 버튼홀 스티치할 때 이어하는 방법입니다. 실이 모자라서 마무리할 때는 마지막 땀에 버튼홀 스티치를 두 번 해줍니다. 바늘을 솔기 쪽으로 넣어 빼주고 실을 잘라줍니다. 앞뒤장 중간에서 마지막 땀으로 새 바늘을 꽂아 뒤쪽으로 실을 빼냅니다. 솔기 쪽에 있는 바느질 선에 실을 걸어주세요. 버튼홀 스티치를 이어서 해줍니다.
모서리는 버튼홀 스티치를 할 때 최대한 끝에 붙여서 해주어야 실에 들뜸이 없어서 바느질이 깔끔해집니다. 천과 천 사이에 천을 끼워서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실을 앞으로 두고 바늘을 앞천, 끼울 천, 뒷천 순서로 꽂아줍니다. 실을 당길 때 바짝 당기지 않고 약간의 고리를 남겨줍니다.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꽂을 때는 중간에 끼운 천만 통과합니다. 바늘을 앞쪽에 생긴 고리에 넣어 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
마지막 땀에 버튼홀 스티치를 두 번 해줍니다. 바늘을 솔기 쪽으로 넣어 빼주고 실을 잘라줍니다.